예수가 보여주고 싶은 예수가 있다고. 그게 예수의 정신이라고. 예수 안에 있는 모노게네스라고. 호 로고스가 사르크 에게네토가 된, 예수 안에 말씀이 육신이 된 그 하나님으로부터 난 예수를 보여주고 싶은데, 베드로가 보고, 보고 싶은 예수는 예수와 삼 년 반을 같이 하면서도 무엇을 예수를 통해서 자기의 꿈을 구현하고 싶은 거야. 내가 영의정이 되고, 되고 싶고 하나님 나라에서는 내가 큰 자다. 복음서에 그게 다 기록되어 있어요. 누가 큰 자냐. 도중에서 서로가 제자들끼리 세베대의 어머니가 노비하는 장면, 무슨 소리냐, 우리 두 아들이 뭐 어떻다, 그런 장면이 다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어요. 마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서로 누가 크냐 제자들이 노중에서 의논하더니 뭐 앞에 예수께서 예수 보여주고 싶은 예수는 온데간데 없고 지들 보고 싶은 예수, 보고 싶은 예수는 뭐예요? 나를 큰 자로 영전시켜주는 예수라고. 하나님 나라에서 위에 앉게 해주시는 예수라. 그래서요, 베드로에게는 예수를 따라다니는 삼 년 반이 뭐예요? 베드로 예수는 지가 보고 싶은 예수였기 때문에 맨날 같이 아이 탁발해서 갖다 바치잖아. 동네에 나가서 먹을 것을 갖다가 조반을 해드리고. 근데 예수는 나에겐 먹, 먹을 것이 있다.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양식이 있다. 응? 누가 조반을 갖다 드렸는가? 요 요한복음에 나오는 얘기잖아요. 그들은 탁발을 하면, 탁발이라는 게 뭐예요? 이 탁발은 예수의 제자들은 탁발생이었었다고. 동네에 나가서 먹을 것을 구하, 구해다가 스승에게 바쳤던 헌신적인 사람이었었어요. 버, 자기 금을 버리고 갈릴리를 버린 것은 뿐만 아니라 탁발하면서 예수를 섬겼던 사람들이라고. 그런데 그러면서 지 보고 싶은 예수, 그 지 보고 싶은 예수가 마흔두 달이에요. 예수 예수가 아니고 베드로 예수인 거야, 그게. 예수 예수가 아니고 베드로 예수예요. 근데 예수 예수는 삼 년 반이 뭐예요? 천이백육십 일이에요. 왜? 예수는 날마다. 그래서 요거는 태양이고 일이니까. 요건 달이잖아. 월. 이렇게 묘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얘기예요. 삼 년 반이잖아요, 요게. 아까 뭐, 뭐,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 그런 얘기. 여기 예수의 생애에서 삼 년 반의 기록이 마흔두 달과 천이백육십 일의 패턴이 제자들과의 관계에서 명확히 나오잖아요. 베드로는 마흔두 달 동안 예수를 따라다녔다고. 뭐 지가 보고 싶은 예수라는 거야, 이게. 예수가 보여주고 싶은 예수는 천이백육십 일이고, 이게 빛인데, 이게 참빛인데, 요건 뭐예요? 반사된 빛이지. 베드로에게 반사된 빛, 달빛이지. 그래서 빛이 빛으로 드러난 게 아니고 베드로가 지가 보고 싶은 베드로의 의식에 반사된 빛이라고. 그래서 마흔두 달이에요. 예수가 보여주고 싶은 빛을 보는 게 아니고 베드로의 의식에 투영돼서 지가 보고 싶은 빛이라고. 그래서 마흔두 달. 똑같은 삼 년 반인데 왜 마흔두 달이라고 기록되어 있을까? 근데 예수는 천이백육십 일을 달빛을 발산한 게 아니에요. 무엇? 그 안에 로고스가 빛이라며. 로고스가 빛이라며. 참 빛이라며. 이게 요한복음의 증언 아니에요. 말씀이 육신이 된 자라고, 예수는. 예수는 말씀이 육신이 된 자라고. 인카네이션이 아니, 아니라 ὁ λόγος σάρκα가 ἐγένετο 되신 분이라고. 그 빛을 천이백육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빛을 비추이겠다고. 그게 산상수훈이 빛이고 다락방이 빛이고 제자들과 끊임없이 대화하면서 나눴던 것들이 이 빛을 비추고 있는데, 아이, 받는 놈은 이렇게 받네. 지 생각으로 받네. 이게 인간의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를 뭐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아하, 베드로가 누구한테 물렸어? 이 예수한테 물린 거야. 이게 광야에서 불뱀한테 물린 형상이에요. 예수를 숭배하고 경배하고 예수님 예수님 하며 따라다녔는데 지가 보고 싶은 예수를 따라다닌 거야. 그래서 예수가 이것을 베드로에게 형성되어 있는 이 예수를 없애려니까 무슨 방법밖에 없어요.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위대하다는 거예요. 이건 전무후무한 인류의 어디에도 없었던 위대한 사건이에요.